네, 오늘은 보수볼을 활용해서 운동을 해볼 건데요. 이 보수볼은 불안정한 볼 형태에서 운동을 하는 건데, 자, 중심을 잡기 위해 자동적으로 우리 몸에는 힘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위에 올라가서 운동을 하게 되면 발목 근육도 강화할 수 있는 또한 장점이 있고 밸런스 향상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보수볼 운동, 제자리 걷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하는 거 먼저 보고 따라 할게요.
네.
자, 손은 L자, 니은자 모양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제자리 걷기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오른발, 왼발. 그렇죠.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잘하고 있어요. 최대한 이 가운데를 밟을 수 있도록 올라올게요. 그렇죠. 또 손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흔들어줘도 좋아요. 그렇죠. 하나, 둘. 볼 가운데에 올라오도록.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좋아요. 자, 이번에는 지금 제자리 걷기를 굉장히 잘했어요. 조금 속도를 올려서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볼 가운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잘했어요. 자, 이렇게 제자리 걷기 운동을 해봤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십 분, 이십 분 진행을 하면 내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집에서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면서 우리 같이 걷기 운동을 해봐요.